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평안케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에게 주신 주의 뜻이 성취되는 하루가 되며 또 여러분들께서 이루고자 하는 일들을 잘 이루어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기쁨으로 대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대하고 또 주의 사랑으로 대함으로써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알릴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사랑을 입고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또한 우리들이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과 삶을 우리의 삶으로 증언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옵소서. 또 모든 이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가 전도하는 자 되게 하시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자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큰 성전을 짓느라 땀을 흘리고 있는 석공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세상에서 무엇이 가장 무겁소? 보면 모르겠소. 이 돌이 가장 무거운 것이지요. 대장간에 찾아가 주물을 뜨고 망치질을 하고 있는 대장장이에게 물었습니다. 세상에서 무엇이 가장 무거운 것이겠소? 보면 모르오. 이 무쇠덩어리가 가장 무겁지요. 사업에 실패하고 자식들까지 말을 듣지 않아 속을 썩고 있는 한 신사에게 찾아가 물었습니다. 세상에서 무엇이 가장 무거운 것이겠소? 살아보았으면 모르오. 근심과 걱정거리가 가장 무거운 것이지요. 병원에 누워있는 환자를 찾아가 물었습니다. 세상에서 무엇이 가장 무거운 것이겠소? 보면 모르오. 이 몸이 가장 무거운 것이지요. 사람들은 예외 없이 자신이 당한 처지가 가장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며 삽니다. 제 손의 가시가 남의 가슴에 박힌 화살보다 커 보이는 법이기 때문일까 생각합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를 들을 수 있는 장사는 세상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 몸무게의 몇 배를 들을 수 있는 천하 장사일지라도 자기 자신을 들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사랑이 있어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나의 짐이 아니라 남의 무거운 짐을 들어주는 유일한 힘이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사랑이요 믿음입니다. 때문에 믿음의 힘은 맡기는 것만큼 비례하여 발생합니다. 그래서 맡기는 믿음은 무지가 아니라 깨달음의 결과입니다. 산마루교회 이주연 목사였습니다.
하루를 이러한 마음으로 사십시오. 영원은 주와 함께 지금 여기를 사는 영적 충만에서 시작됩니다. 범사에 감사하며 기쁨 충만한 가운데 기도하며 매 순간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리고 결과는 믿고 주님께 맡기십시오.